통진당을 내란 모의 혐의로 해산시킨 국힘과 박근혜. 그 사례를 들며 국힘 해산을 언급하자 국힘이 반발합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죄를 아는지 그 기세가 예전같이 못한데.
지금 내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을 종식해야 민생 회복도 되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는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내란 정당 국힘에 대해서 해산을 청구해야 한다고 보는데 실제로 장관이 취임하면 해산을 청구 신청할 의사가 있습니까?
예.
헌법재판소가 이미 결정했습니다. 내란을 했다고. 그런 의향은 없으십니까?
아니 지금 대한민국 정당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어쨌든 사법 절차에 의해서 판단되어야 될 문제고 공직 후보자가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의견을 밝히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 내란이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이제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판 중인 이런 사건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밖에서는 정치적 공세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엄정하게 현직 대통령 신분이 아닌 이제는 전직 대통령 신분으로 이제 내란 공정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판결이 최종 확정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우리 법사위 아닙니까? 그래서 좀 내란이라는 표현은 좀 자제해 주시고 확정적인 표현, 그리고 또 동료 의원이나 동료 정당에 그 내란 정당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이건 심각한 모독이고 이거는 정말 우리 법사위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위원장님, 우리 동료 의원님들 사이에 서로 공감할 수 없는 표현은 좀 자제하도록 좀 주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송석준 의원께서는 예전에 통합진보당 해산이 마치 내란 사건이 확정된 뒤에 해산된 것으로 알고 계시는 것 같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잘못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대법원에서 내란 사건이 확정되기 전에 통합진보당이 헌법재판소에서 먼저 해산됐습니다. 2014년 12월 19일 날 해산됐고 대법원 확정 판결은 2015년 1월 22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으로 유죄가 확정되지 않더라도 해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